다른 거 없어. 다른 거 없어, 엄마. 아,
다른 거 봐? 숟가락 줘. 네, 뭐 大丈夫.
えー、おすごい。あ、いや、今のちょっと、見て、ね、うわ、すごい。
大丈夫で아니, 大丈夫。 그래.
すごい。
처음 봤대.
생각에 여기 신라 역사관으로 가서 아버님이 그렇게 보고 싶어 했던 금관 어, 보면은 좋을 것 같아서.
금관. 여기는 그냥 무료?
어, 무료예요. 안녕하세요. 금관 여기 있나요?
2실에 가시면 돼요.
2층이요?
이실.
사장님, 그 혹시 일본어 안내문 이런 거 있나요? 아, QR코드.
아, 日本語の案内.
아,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는 모든 박물관 오면은 일단 먼저 있는데 진짜 옛날 시대를 말하는 거여가지고 그냥 가면 되고.
응.
그래.
진짜.
여기가 지금 1관이고 2관으로 가면 되는데 금관총, 금관.
그러니까
아, 여기 잘했다. 일단 여기
아, 여기다.
여기 아버지 이쪽으로. 에 금관입니다. 아, 멋있네. 드라마 で見ましたか?
그, 생각이요.
선덕여왕의 어, はいはい.
하나만 있는 거 아니네.
아, 아까 그 무덤에서 발견이 됐는데 우리가 이따 갈 천마총에서도 발견이 됐어.
응.
아까 그 동그란 무덤들 있잖아.
응, 아까 さっきの、あの、うん。
어, 이게 아, 12지상 사루 사루.
ちっちゃいの待ってよ。
これは사자. 아,
いいと思うよ、そういう。 언제 한국에 가, 가냐고.
언제 한국에 가냐고?
아, 아, 일본에 가냐고.
나? 놀러?
응.
언제든.
いつでもって.
<laughs> 가족이랑 이렇게 여행하니까 좋네.
좋네.
지금 어디 가고 있는지 말해줄래?
지금 야경보러 동궁 가월지, 동궁 가월지에 가고 있어요.
어. 예전에는 안압지라고 불렸어.
알았지?
안압지.
왜?
그, 아, 그 이름이 바뀌었나 봐. 나도 모르겠어. 경주 하면은 가장 야경이 유명한 곳이 바로 이쪽이야.
응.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야경을 보려고 이쪽으로 오지.
아, 음, 사람이 엄청 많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綺麗ですか?
うん
아,
建物は池に、池に移っと、それを取らないかん。
어, 本当.
さ、携帯落とさないように。
아까 열심히 찍네.
그, 그 물, 물에.
아, 綺麗ですか?えー、すごい。すごいすごい. 괜찮아.
아니, 무서워, 무서워.
에?
이제 천마총 보러 왔어요. 그 아빠는 출장하고, 아, 오빠는 출장하고 오고 있는데, 이제 점심 갔을 땐 사람이 엄청 많아서 일부러 저녁 때 와서 뒤에서 가려고요. 어, 지금 사람 많이 없어요.
사진가 안 보여.
또? 어, すごい. 아까 나 박물관에서 본 것 같은데. どうやった
うん、綺麗だったね。あの、金の。
どうやった
좀 음, 어, 思い出した。
思い出した
記憶、記憶、記憶、기억이 돌아왔어요.
기억이 돌아왔어요. 아, え、ここ入ったことあるあ、そうなん
응.
あのね、
아빠는 옛날에 여기 왔었대요. 그래서 이제 기억이 돌아와서 다행입니다.
응. 예, 蘇아스카노 국립
うん、昔のね、権力者
응.
박물관.
がね、すごい力を持っていたっていうことがわかるね。
음, 근데 여기는 저녁에 오는 거를 추천합니다. 점심에 오면 사람이 엄청 많아서.
あきちゃん、韓国語上手になったね。すごいね。
お父さん.
지, 지금 밤에 음, 추워요.
응. 어, 추워요.
저, 조심해. 여러분, 음,
여러분, 조심하세요. 아, 올 때,
올 때 조심하세요.
응, 따뜻하게 입고 오세요. 그럼 저녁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기대. 안녕.
아, 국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모시고 좀 따뜻한 국밥 하나 먹으려고 왔는데 이런 곳은 처음 와보시겠지?
응, 初めて.
그치. 뭔가 그 허름한 그런 느낌. 大丈夫ですか?
うん、大丈夫。
근데 아
아버님, 어머니 잘 드실 수 있을까? 돼지국밥?
모르겠어. 아니, 근데 고추 라멘이랑 맛이 비슷해서 다.
순댓국은 드실 수 있나? 순댓국 안 되지. 근데 돼지국밥도 아마 그 정도의 난이도야. 그래서 약간 난 조금 걱정되거든. 약간 냄새가 좀 날 수 있으니까.
아, 나 좋아해.
아키짱은 먹을 수 있나?
응. 다른 거 없어. 다른 거 없어, 엄마.
그래요.
아, 어.
까는 거 봐. 숟가락 줘. 네, 뭐 大丈夫.
えー、おすごい。あ、いや、今のちょっと、見て、ね、うわ、すごい。
大丈夫で。あ、大丈夫。그래.
初めて見たよ。
すごい。
처음 봤대.
あ、そうですか。お疲れ様でした。
ありがとう。
오빠도 먹고 싶은데.
え、大丈夫。
今日も楽しかった。
정말 수고하셨어요.
え <laughs> あきちゃんの家族ために
감사.
정은상노 건배.
이거 이거 찍어 먹는 거지.
어, 맞아, 맞아.
응, 그래요.
핸드폰?
아키 양파도 잘 먹네.
응, 근데 안 매워.
그래? 일본에서 양파를 생으로 먹나?
안 매워.
안 먹어?
응.
韓国のスタイル.
辛くないやつ、青で。
辛く ない.
응, 응.
うん、味噌。
응.
甘い。
이렇게 껴야 돼지, 와, 고기 많다. 이 새우젓 간을 맞춰야 돼.
응, 응.
맞다. 와.
와,
또、なんかそれでなかった。
맛있지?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はい. 어, 一緒に. 이렇게.
호호.
응.
새우.
그, 한번 간을 맞춰보시라고 해봐.
味付けは普通そのエビ、塩辛エビみたいなやつで。
비빔면?
이거는 마늘. お父さん大丈夫ですか？
なニンニクうん、いい。オッケー。
はい。お母さんとお母さんもお母さんも少し
私は自分で入れる。
入れて。
<laughs> 私はこれが好きから이렇게 <laughs> 조금만 한국인들은 넣어줘야지.
うわ。キムチも入れていいと
先に麺から入れるらしい。
일단은 면부터 넣어. 멘가이. 아, 잘 드시네. 어머니 진짜 잘 드시는데?
うん。
아, 이 면은 진짜 못 참지. 맛있어?
うん。
너무 맛있어.
그래? 아버지 드시는 거.
야, 순대국밥.
なんか、福岡の豚骨ラーメンが、はい。
뭐야?
음. 엄청 좋아하시네, 이거 숟가락으로 하는 거.
그래요?
숟가락.
그러니?
에?
아,
에? 보여드리겠습니다. これで、1, 2, 3.
이거.
すごい。
에이,
대박인데, 대박. 대박.
돼지국밥은 부산노 食べ物で 어머니 아버지랑 이런 약간 진짜 찐 한국 음식 먹는 것도 좋다.
응.
물론 다 한국 음식인데 뭐랄까 현지인 맛집도 가니까 진짜 좋네. 어머니 분명히 배 안 고프시다고 했는데 엄청 잘 드시고 있어.
그니까. 항상, 항상 그래.
<laughs> 아 항상 그래?
배, 배 터질 것 같아 하면서 계속 먹어.
응. <laughs> 그만큼 맛있다는 거지. 좋은 아침입니다. 여기는 이제 저희 숙소였는데요. 어머니 아버지가 한국의 호텔들을 많이 가보셨는데 이런 한국의 집은 많이 안 가보신 것 같아가지고 기와집으로 이렇게 되었습니다. 아키 안녕. 잘 잤어?
안녕. 응, 잘 잤어.
그래? 몇 시에 일어났어?
6시 반?
6시 반?
응.
빨리 일어났네. view를 보여드리려고. 하나, 둘, 셋.
둘, 셋.
야, 진짜 예쁘다.
정원이 너무 예뻐요.
음, 이런 곳인데 여기는 이제 경주에 위치한 토함산방이라는 곳입니다. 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おはようございます。花がすごい綺麗かった。綺麗。
ああ、そうですか。
うん、花が綺麗。
行きましたか。お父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ああ、あ。
다. 이 부엌하고 화장실 이렇게 있습니다. 어제 이 길을 올라오는데 좀 찍고 싶었는데 너무 어둡고 준비하느라 못 찍었어요. 집이 정말 크다. 아, ここで? 아, そうそうそう. 지금 이제 아침을 준비하시고 계십니다. 깨끗하네. 깨끗하네. 식당을 갈까도 했는데 원래 저희 어머니 아버지는 그냥 간단하게 빵을 드시는 분들이어가지고 어제 가서 편의점에서 좀 사왔습니다.
쭈아르 응. <laughs> 와, 너무 좋다.
너무 마음에 들어?
응.
이런 한국의 집 체험.
자, 공기도 좋고.
아무 데나 앉아.
응.
あ、ありがとう。
어디 가죠?
응? 2, 3.
아니, 어디 가시나 했는데 그래서 사진을 찍고 계시네. <laughs> 이따가 우리 여기서 또 가족 사진 찍자. 여기 앞에 앉아가지고 먹어보자.
응. 응.
いただきます. 맞아, 맞아. 편의점에서 아버지가 고르신 샌드위치랑.
이게 어제 산 거랑 똑같은 거래.
<laughs> 知らん、偶然。
실한데 갔다. 몰라서
偶然。
그래?
前来た時はなんか、トルコ人が入った、なんか食べたいね。
응.
夢、なんか、夢そうね。
ああ、ありがと
응.
응.
아,
う。美味しい。
잘 때 춥지는 않으셨어요?
あ、あた、熱かった
아츠같다네.
그러니까.
の。
네. 어.
엄청 더웠대, 방이.
아, そうで すか?
근데 이거 내리는 거를 잘 몰라서.
에?
あ、それびっしょりになってるって。
난 많이 흘렸대.
에? 거의 찜질하셨네. 우리 방이 온돌이었어, 온돌.
응.
그래서 한국에 온돌 시스템이 잘 돼 있어가지고 진짜 뜨겁거든.
응.
へえ。
こっちは、
うん。
うん。
진、あの、なんだっけ。
電気
음.
タトスパン、일어났어요.
응.
음.
一生忘れんね。この風景。
ね。や屋根が、こう、なる。
네. 응.
일본はまっすぐ、屋根は、そこはた、たら。
아, 그러네. 아. これ家の名前がキワジ。
キーワージ。
キワジは、なんか、お金が多い人が住みました。
うん。お金持ち。うーん。
보통 한 집에 양반하고 종들이 같이 살았다고 말해줘.
양반と、
うん。
양반, 양반이야?
うん。
응, 양반 ね。
아,
うーん。
이거는 이제 어제 샀던 고기빵.
でもその時は帰ってね。
응. 물면은 거야.
これ、これ、あの、ほら、YouTube 出てきとった。
ん
응?
うん。
아,
へえ。
팥이 진짜 많이 들어있네.
なんかね、うん。
いっぱいね。
うん。
もあと、ジョーマル어제는,
美味しい。
간도 했던 것은
아, 어떤 것은 야경?
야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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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본 야경.
で、少し揺れるやん、あの、水が。
うん。
だからこうね、あれ揺れるやん、木、木、映った木が。
うん。
このパンがコンビニで人気から買いました。
うん。うん。
で人気うん。あや、セングリンパン。
そうだ。
あきちゃん。
아, 그, おいしいですか?
美味しい。美味しい。
牛乳生クリームパン。
うん。
伸ばさないね。
진짜 이런 곳에서 살면은 힐링이다, 그치?
응, 완전.
아키도 약간 시골 사람이어가지고 이런 데 진짜 좋아하지.
응. 시골 사람 아니더라도 좋아할 것 같아.
にのんびりして。
그래.
하나, 둘, 셋, 셋. 이렇게 밀어서 앞에 보고 그냥. 음. 시, 하나, 구, 오,